2221번 됩니다. 내 힘으로 날 어쩌지도 못한다면 이쯤 나이가 되면 반드시 결의해둘 게 있지. 중증장애가 오든 치매가 오든 내 힘과 의지로 날 끝낼 수 있을 때 끝낼 거라는, 나도 날 어쩌지 못하는 경우가 터지는 게 최악의 상황일 터. 나에 대한 처분을 온전히 가족을 위시해서 남한테 맡겨버릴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닥치면 어떻게 하나? 암 기억도 추억도 미래도 사라져버릴 치매는 또 어떻고. 별것 아닌 것 같아도 그래도 나름 어떤 생각이든 갖고 일관해온 이 몸이 산채로 매몰되는 사태가 터지기 전에 내가 날 당당하게 처리해버리겠다는 그런 결의. 이쯤 나이가 되면 반드시 결의해둘 게 있지. 중증 장애가 오든 치매가 오든 내 힘과 의지로 날 끝낼 수 있을 때 끝낼 거라는.